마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 네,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교독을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 시작. 예수, 예수께서 각색 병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어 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오후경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가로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땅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 각자의 심령을 충만하게 해달라고 자기 영혼을 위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혼을 거룩히 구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붙들어 주시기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게 말씀의 지혜와 지혜와 능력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교만하여 타락한 마귀를 심판하신 분이십니다. 유다서 일 장 육 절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한 천사들을 어두운 구덩이에 가뒀다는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에스겔서 이십팔 장에도 두로 왕의 비유를 통해서 마귀가 어떻게 타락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마귀를 심판하셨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 믿고 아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신앙생활 하는 이 현실 속에서는 마귀가 여전히 어, 힘있게 역사하는 듯한 그러한 삶들을 어, 사는 아이러니한 어, 그런 모습들이 자주 연출이 된다는 거죠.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마귀를 심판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귀를 심판하셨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마귀의 일을 완전히 멸하셨다는 거예요. 마귀의 일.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마귀의 일이 도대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아야 되고 마귀가 심판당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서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전히 똑같은 삶을 우리가 살고 있다. 우리도 아는, 우리가 자주 같이 나눴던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는 우리 주님께서 혈육에 함께 속하신 이유가 나와 있어요. 같이 한번 우리 좀 찾아볼 건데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예. 이게 바로 우리 주님께서 하신 일이거든요. 하신 일. 하나님이 마귀를 심판하신 구체적인 역사는 아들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아들 예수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바로 혈육에 함께 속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쉽게 표현하는 말로 육신이 되셨다는 거예요. 육신이. 그가 육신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죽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피 흘림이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육신을 입으셨다는 것은 죄사함의 가능성을 열어주신 것이고, 육신이 있다는 것은 바로 마귀의 사망의 세력을 주님께서 이제 무력화시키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죽지 않으시면 우리의 죄가 사함받을 수가 없고, 피를 흘리지 않으시면, 또 주님께서 죽지 않으시면 마귀의 그 사망의 세력이 무력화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거를 신앙 안에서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보이는 것처럼 사망의 세력은 세력을 잡은 자가 마귀라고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러나 더 이상 그 이후에 진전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거예요. 그래서 야, 마귀가 사망의 세력을 잡았으니 얼마나 이 두려운 존재냐 라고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최종 결론은 무엇이냐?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죽기를 무서워하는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죽기를 무서워하는 그 종노릇 하는 그 사람들을 놓아주셨다는 거예요. 놓아주셨다는 거예요. 풀어놔 주셨다는 거예요. 해방됐다는 거예요. 해방.
우리 중 흙으로 만들어진 우리 인간이 다시 흙으로 돌아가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죽음. 그러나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세상에서도 분명한 가치를 위해서는 자기 목숨을 내놔요. 그 이 땅에서의 육신의 죽음이 두려운 게 아니에요. 그게 두려운 게 아니라 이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막연하게 죽으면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에 공포감이 이렇게 사로잡힌 적이 있어요. 죽으면 뭐라는 그 생각 자체가 얼마나 나를 두렵게 하든지 되게 허탈하고 두렵게 하더라고요. 죽으면 끝이구나라는 생각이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가 아직 세상에 할 일이 많아서 그렇지, 정말 생각할 일도 별로 없고 그것만 생각하게 주제를 놓고 딱 어디 가더나 보세요. 굉장히 우울해질 것이고 아마 그, 그것 때문에 어, 심각해지는 사람 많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우리는 죽은 이후의 삶에 대해서 아무도 모를 뿐만 아니라 막연한 두려움과 공포가 있었다. 그러나 마태복음 십 장에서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육신의 목숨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능히 영혼과 목숨까지라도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귀의 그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완전하게 벗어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믿음으로 갖고 있는 게 신앙이에요. 믿음으로. 내가 그걸 믿지 않으니까 인생이 허탈한 거예요. 인생이. 인생이 굉장히 때로는 우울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이게 다인가? 그러나 주님이 그러한 원수가 주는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완전하게 벗어나게 했다 이거예요. 예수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죄가 없으시다는 말을 써요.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게 신학적인 근거입니다. 이게 성경적인 근거지만 먼저 우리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마귀의 세력이 어떻게 멸해질 수 있었느냐. 예수께서 마귀가 그 바리새인과 이스라엘의 율법을 어, 율법으로 예? 바리새인들을 추종해가지고 바리새인들을 이렇게 정말 음? 꼬셔서 예수를 죽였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라 이게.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죽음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 로마서 육 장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 앎이로다. 예수께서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성령을 통해서 다시 살리셨거든요. 성령이 우리의 실제적인 부활의 역사는 성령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 예수를 살리셨어요. 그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다시 사망이 그를 주장하지 못한다. 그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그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다시 사실 수 있었다 이거예요. 왜? 하나님은 자기의 법대로 예? 죄가 없는 자를 정말 생명으로 이끄시는 분이거든요. 그 예수는 가장 합법적으로 마귀가 그 권세로 죽였지만 하나님이 살리신 거예요. 뭐 그냥 내 아들이니까 살려, 살린 게 아니에요. 그냥 뭐 어떻게 성령이 능력이 많으시니까 살리신 게 아니라 이거예요. 가장 합법적으로 살리셨다 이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그럼 마귀가 가진 그 권세는 뭐였냐 이거예요. 마귀가 가진 권세. 그건 불법입니다. 불법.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사망 권세란 말도 잘 안 쓰죠. 그래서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그냥 말씀 그대로 그렇게 써요. 그 세력을 휘어잡은 거야. 자기가 이렇게 점령한 거예요. 이 땅에 내려와서 마치 경찰서 안에 유치장에서 새 다툼하는 것처럼. 그래서 그가 그 사망의 세력을 가지고 여전히 불법적으로 활동하고 있었다 이거예요. 그러나 예수께서 그 사망의 세력을 완전히 없이 하셨다 이거. 없이 하셨다 이거. 그걸 깨닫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거를. 그래서 내가 아 이제 내가 정말 죽, 죽, 원수가 나를 죽일 수도 있겠, 내가 이 세상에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 목숨이 끝이구나 라고 하는 막연한 두려움과 공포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 수 있게 됐다 이게. 우리가 여전히 여전히 그런 부분과 전도할 때 여전히 자신 없게 얘기하는 부분이 한, 한 하나 있어요. 저도 한동안 그거 가지고 굉장히 많이 사람들하고 이렇게 논하기도 하고 선교사님들하고도 얘기하고 그랬는데, 이게 바로 이 사망의 세력한 원수가 갖고 있는 이 세력, 원수가 갖고 권리가 뭐냐 이게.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원수가 갖고 있는 사망의 세력은 완전히 무력화됐습니다. 그럼 지금 원수가 어떠한, 어떠한 모습으로 역사하고 있느냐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는요, 저가 사단, 사단이 어, 마귀라고다 옛뱀이라고 하는데 사단이 어떤 자냐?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나와 있어요. 온 천하를 꾀는 자. 다른 말로 온 천하를 속이는 자, 온 천하를 미혹하는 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가 땅에 내어 쫓겨나서 이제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우리 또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마귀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사십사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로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이 마귀가 원래 처음부터 살인한 자였거든요. 근데 이제 알아야 될 것이, 그가 정말 이 땅, 이 음부 가운데 내쫓겨 내려와서 여전히 불법적으로 그 사망의 세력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역사하고 있었다 이거예요. 그러나 이제 예수께서 복음이라는 게 무엇이냐? 너 죄사함 받, 너 살았으니 더 이상 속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게 복음이에요. 더 이상 속지 말아라. 이제 그 사망의 세력에 속한 자처럼, 그래서 죽기를 무서워해서 일생에 이제 정말 종노릇하는 그런 삶 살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이하에도 말한 것처럼, 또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예수께서 하신 일이 이거라. 예수께서 왜 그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느냐? 왜 저에게 그리스도의 직분을 주셨느냐? 바로 저가 두루 다니며, 예? 착한 일을 행하셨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윤리적인 착한 일이 아니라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푸는, 푸는 역사를 저가 담당하셨다 이거예요. 우리가 오늘 같이 읽은 그 본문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각색 병든 자들을 주님께서 일일이 더러운 귀신을 내어쫓으셔서 고치셨거든요. 그 귀신들을 내쫓으면서 이루어지는 그 실상이 뭐냐? 병에서 놓여. 자유케 된다 이게 자유케 된다. 그냥 육신의 질병이 낫구나 이게 이게 다가 아니라 그렇게 정말 질병을 일으키는 존재를 드러냈다 이게 드러냈다. 그래서 저들이 권세 있는 세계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어디서 나타나는 것이냐? 저 말에 능력이 있구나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 사람들. 왜? 미처 그 전까지 드러낼 수 없었던 귀신의 정체를 막 드러내고 있더라고요. 물론 예전에는 민가에 정말 어떤 주술적인 능력, 주술적인 능력이 아니지, 주술적인 것들 달래서 귀신을 내어쫓는 그런 일들이 있긴 있었어요. 이 역사를 보면. 그러나 권세가 없다 이거예요. 그 주님의 말씀으로 더러운 귀신이 드러나고 내어 쫓기는 역사가 처음 일어난 거예요. 처음. 이게 뭐냐 이게. 바로 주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이라 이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라 이게. 주님은 그런 말씀하셨어요. 어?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를 낫게 하다가 제삼 일 만에 완전하게 되리라. 주님의 사역을 단적으로 얘기하신 거예요. 오늘과 내일 나는 이 땅에 있을 때 나의 공생의 삶 가운데 나는 늘 귀신을 쫓아내고 또 병든 자를 고칠 것이다. 그리고 삼 일에는 완전해질 거다. 그걸 갖다 주님이 누가복음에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바로 나는 복음을 선포하러 왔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내 일을 위해 왔다고. 이 자유를 선포케 하기 위해서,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셨는데 거기에 따르는 능력이 있다. 실제적으로 그렇게 자유케 하는 역사들이 나타났다. 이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축사래요. 축사. 여러분, 우리가 귀신이 하는 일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귀신은 우리를 억압하는 존재야. 예? 그 질병을 일으키는 존재예요. 우리가 괜히 귀신이 병의 원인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귀신이 왜 모든 병의 원인이라고 얘기하는지 우리가 알고 대, 대응해야 된다. 이거 알고. 예? 실제로 귀신이 갖고 있는 저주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귀신은 병의 원인이라고 남들하고 싸우라고 그걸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귀신이 모든 병의 원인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내 병이 없다는 얘기예요. 내 저주가 없다는 얘기야. 왜? 나 죄사함 받았잖아. 자유케 됐잖아요. 이제 내 안에서 그 병 가진 귀신을 내쫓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치료하심을 정말 기대하고 믿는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힘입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축사와 신유는 예수님의 사역의 공생애 동안에, 제자들의 사역 동안에, 또 여전히 지금도 믿는 자들의 삶 가운데 항상 병행돼 있어요. 병행해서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 내 평생에 주님의 본을 따라서 복음을 전해야겠다 작정하시는 분들은 축사와 신유 정말 당연하게 생각하시고 계속 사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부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귀신이 안 나가면 어떡하지? 또 하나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 그걸 왜 신경을 씁니까? 전 신경 안 써요. 이게 신유 역사가 많지 않아서 그게 안타깝지만. <laughs> 응? 저는 신경 안 써요. 그냥 축사하라고요. 그 축사의 권리, 권리는 내게서 말미암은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예수 이름의 권세, 하나님이 내게 죄사함 받았다는 하나님의 자녀된, 그래서 성령이 왕으로 오셨다는 그 증거가 나를 통해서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담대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담대할 필요. 다 주님으로 말미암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귀신이 불신자의 사후영이라는 것도 그냥 욕먹기 위해서 계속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 분명한 성경적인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악한 자, 이 믿지 않는 자, 믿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저주스러운 삶을 살 수밖에 없고 얼마나 속박될 수밖에 없는가를 우리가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저거 얼마나 정말 그 눌려 있을까. 여전히 그 모습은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의 속임수에 속아 넘어가고 있는 현실이에요. 우리가 여전히 귀신과 마귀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질병 때문이에요. 질병. 그리고 안 좋은 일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그 질병의, 그 질병의 주체는 귀신이에요. 귀신을 내쫓으면 그 질병이 나을 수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성경이 주장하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시몬의 그 장모를 열병을 고친 적이 있어요. 고친, 고치실 때 보면요, 열병이 떠나가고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열병. 아니, 열병이 무슨 주, 무슨 병이지 그게 무슨 인격입니까? 그게 왜 떠나가, 열병이. 예? 그리고 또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이래. 실상은 그 애가 벙어리가 돼 있고 그 애가 귀가 먹어 있는데 그 사람한테 귀신을 내어쫓는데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이런다 이거예요. 그 주체가 누겠, 누구겠냐 이거예요. 주체가. 우리 병 걸리면서 이 병이 나을까 말까 왜 고민합니까? 내 것도 아닌 병인데 내 것도 아닌 질병을 가지고 내가 왜 고민하냐 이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믿음을 발휘할 수 없는 한계에 봉착해 있다 이거예요. 귀신이 지금 쓸 수 있는 건요, 속이는 자, 거짓말하는 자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그래서 어린아이 때부터 참 신기하죠. 거짓말하는 건 습득하잖아, 스스로. 스스로 배우잖아요. 얼마 전에도 되게 웃긴 일이 있었어요. <laughs> 우리 아이들한테서 이렇게, 이렇게 부모들 눈에는 훤히 보이잖아요. 이게 천리안을 가진 것도 아닌데. 얘네들은 고단위로 속인 거지, 부모를. 그러나 우리는 그 다음 단계까지 알잖아요. <laughs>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얘네들이 이제 머리가 커질수록 점점점 이렇게 수가, 단수가 높아지겠구나. 속이는 단수가. 언젠간 속겠죠, 부모가. 네? 속겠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원수가 요런, 요렇게 한다, 이 원수가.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고 나왔어요. 우는 사자와 같이. 사자가 운다는 건 이게 뭐 먹이 먹기 전에 막 으르렁거리고 막 그런 모습인가, 뭐 굉장히 허기져서 그렇게 하는 모습이겠죠. 근데 그 삼킬 자라는 것이 어떠한 그 상태를 말하느냐? 속는 자, 말씀에 무뎌진 자. 여러분 한 주 지내시면서 내게 평안이 떨어지고 감사가 떨어지고 무기력해지고 그 다음에 파생되는 많은 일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 일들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조금 앞으로 가시고 앞으로 가셔서 원인을 생각해 보시라 이거예요. 벌써 내가 말씀에 무뎌져 있어요. 진리 앞에 내가 자신감이 없어. 그럼 벌써 내가 하나 둘 생각이 벌써, 예? 원수가 주는 생각에 내가 휘몰리고 있다 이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내일부터 또 정식 또 설 그 지나잖아요. 예? 설이 설날. 우린 늘 그런 얘기하죠. 설날, 설날 누가 제일 기뻐할까? 예? 설 음식을 먹어서 우리 배가 제일 기뻐합니까? 물론 기뻐하죠.
그러나 귀신이 제일 기뻐한다. 귀신이. 왜? 많은 사람들이 자원함으로 귀신을 달래고 있으니까. 자원함으로 귀신들을 정말 봉양하고 있으니까. 예? 우리 분명할 건 분명합시다. 조상, 조상에 대한 우리의 마음. 살아생전에 정말 잘해드려야지. 며칠 전에도 자꾸 제가 이렇게 빗나가는 말들을 하면서 내가 신앙을 아는 자고 또 양심이라는 게 있으니까 되게 마음에 안 좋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참 이렇게 막 막말을 막 하다가 되게 인정머리 없어. 아들이 인정머리가 없어요. <laughs> 아니, 제, 죄송합니다. 근데 나중에 그게 깨달아지더라. 아, 내가 뭐 하는 건가. 주님 사, 정말 어머니 아버지 살아계신 이제 아버지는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야, 내가 이제 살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집, 이 집이, 이 집이나 이제 니들이 관리를 어떻게 될지 얘기를 해줄게 그러는데 다 듣고 다 들어. 또 참 용케 다 들어. <laughs> 어떻게 될지 다 들어. <laughs> 세심히 다 듣고 나서 내가 왜 그때 더 오래 사세요 이런 말, 말씀을 안 드리지 이제. 그런 현실이 자꾸. 물론 육신을 오래 부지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겠죠. 우린 육신이 있을 때 눈으로 배울 수 있는 분이니까 그때 빨리 정말 하나님도 아시고 또 우리가 효도할 수 있는 길이 이 땅에 사실 때만 가능한 일이잖아요. 근데 왜 죽은 자에 대해서 그렇게 애착이 있냐 이거예요. 예? 이방인의 제사는 어? 귀신에게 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고린도서 십 장 이십 절에 나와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께서 이미 마귀를 정죄하고 심판하신 그 심판에 같이 빠지지 않길 바랍니다. 교회 새로 정말 입교해서 뭣도 모르는 사람은 열심히 정죄하고 다닙니다. 예? 그러다가 마귀를 심판한 그 심판에 같이 빠지지 않을까 조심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우리가 마귀가 심판받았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로부터 놓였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야. 마귀의 사망의 세력이 무력화됐다는 걸 알아야 되고, 이제 그가 기껏 열심히 해봐야 속이는 자로 역사하는 거. 그러나 속인 자로 역사할지라도 우리 안에 말씀이 없고 그 속임에 그대로 넘어간다면 여전히 죽기를 두려워하고 귀신이 갖고 있는 저주가 내 저주인 것처럼, 내 병인 것처럼 그 병 들어서 내 몸 정말 망한 자, 상태로 목숨을 빨리 이 세상에서 마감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자유케 하시려고 오셨는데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거예요. 기도하실 때 신약의 귀신 축사에 대한 얘기는 백, 백 번 나옵니다. 백 번. 백 번 더 나와요. 그 얘기는 뭐냐? 주님이 아주 열심으로 사역하셨다는 거예요. 마귀에게 놓이는 사역을 아주 열심으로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돼요. 복음 전하기 위해서 막히는 건 딴 거 아닙니다. 귀신이 막고 있어요. 마귀가 속는 걸로, 별거 아니야, 속는 걸로 역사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거를 진리로 극복하지 않으면 우린 계속 아 이러다 내가 어떻게 잘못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 내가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 나 병 걸리, 이러다 정말 이 세상 망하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이 사로잡혀서 복음 못 전합니다. 자기 삶 다 끝나는 거야 그냥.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삶은 죽으면 사는 삶입니다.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게 하시고 침례도 우린 그렇게 신앙생활 하겠다고 처음 시작하고 들어왔어요. 이제는 주님이 살리게 하시는, 이제 주님의 능력으로 정말 죽이는 자가 진정 누구고 살게 하시는 분이 진정 누구인지를 분명히 깨달아서 신유와 축사를 통해서 정말 마귀를 정말 풀어놨던 복음의 전파를 정말 끝까지 전했던 예수의 사역을 닮아서 우리도 그렇게 정말 어 정말 능력 있는 신앙생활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우리 이것을 놓고 예수의 한번 해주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더러운 마귀